1200, 200번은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 정의된 연속함수 fx가 이 식을 만족할 때 fx를 1에서 a까지 적분한 값을 구하는 거죠. 구해볼게요. 그러면 먼저 여기서 a 값이 있고 2에서 x까지 적분한 값이기 때문에 x가 2일 때 a 값 구할 수 있겠죠. 이 값이 0이 되는 거니까 0 그리고 a분의 2 그리고 x에 2 대입하면 2분의 1 되는 거고 a분의 2는 2분의 1 그러면 a 값은 2의 제곱이 되겠죠. 그리고 fx 함수를 적분해야 되기 때문에 1에서 2의 제곱까지 여기서 x에 관해서 미분해주면 fx 함수를 구할 수 있겠죠. X에 관해서 미분해주면 x, fx 그리고 a분의 x는 a분의 1 값이 되는 거고 이거는 마이너스 x제곱 lnx 미분하면 x분의 1 곱해서 x 곱하면 1 그리고 마이너스 lnx x 미분하면 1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 연속함수 fx x를 나눠주면 fx 함수는 a분의 1 x분의 1 플러스로 바꿔줄게요. X 3승 lnx 마이너스 1 이렇게 써줄 수 있을 거고 우리는 이거를 a 값은 2의 제곱이 되겠죠. 그리고 여기서 1에서 2의 제곱까지 2의 제곱분의 1 x분의 1 dx 그리고 1에서 2의 제곱까지 얘를 따로 쓸게요. 얘는 부분적분으로 해결해야 되는 거니까 x 3승 ln x 마이너스 1 dx 이렇게 되겠죠? 이 값은 2의 제곱분의 1 ln x x의 적분 구간 어차피 플러스 값이니까 절대값 씌울 필요 없이 이렇게 써주면 되고 이 값은 2의 제곱이면 2배니까 2의 제곱분의 2가 되겠죠. 1값은 0이니까 이건 먼저 계산해 놓고 우리는 이 값만 계산해 주면 되겠네요. 그러면 부분적분 x 3승이 미분한 함수고 lnx-1이 미분되기 전 함수기 때문에 이렇게 얘를 다시 적분해주면 x의 마이너스 3승이니까 마이너스 3승에 플러스 1 해주면 마이너스 2승이고 마이너스 2승이 내려왔을 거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x의 마이너스 2승 그리고 lnx 마이너스 1 이 값이 원래 함수값이 되겠죠. 그리고 이거를 곱셈 미분한 게 이거. 그리고 마이너스 이게 원래 함수고 얘를 미분해 줘야겠죠. 그러면은 플러스 2분의 1은 앞으로 나오고 얘를 미분해 주면 x분의 1. 그러면 x-2승 곱하기 x분의 1은 x-3승 dx가 되는 거고, 얘도 적분해주면 마이너스 2승이고 마이너스 2가 내려왔을 거니까 마이너스 4분의 1 그리고 x의 마이너스 2승 그리고 1에서 2의 제곱까지 적분한 값이겠죠. 요거를 이렇게 지워주고 이거 두 개 적분한 값이 이 전체 값이 되겠죠. 그럼 계산해주면 얘부터 계산해주면 2의 제곱 대입하면 마이너스 2분의 1, 2의 마이너스 4승 그리고 2배 2의 제곱이니까 2 내려오고 빼주면 1. 그래서 이 값이 되는 거고, 그리고 1 대입하면 마이너스 2분의 1, 1 대입하면 0이니까 마이너스 1, 플러스 2분의 1, 그리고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네요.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4분의 1에 2의 마이너스 4승이 될 거고 1 대입하면 플러스 4분의 1 값이 되겠죠. 그리고 여기 계산한 거 2의 제곱분의 2, 이 값을 더해주면 요거는 마이너스 4분의 2니까 마이너스 4분의 3에 2의 마이너스 4승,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2배의 2의 마이너스 2승 지워주고 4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겠죠. 그리고 그 값이 여기서 P 2의 마이너스 2승, Q 2의 마이너스 4승, 마이너스 4분의 1이니까 P 값은 2가 될 거고 Q 값이 마이너스 4분의 3이 되겠죠. 대입해주면 P 값이 2, 그 다음에 Q 값이 마이너스 4분의 3, 그리고 4를 곱한 값을 계산해주면 되는 거니까 4, 2, 8, 그 다음에 마이너스 3, 답은 5가 되겠네요.